팔월 둘째 주 디센터 뉴스레터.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 땡땡이라고?
미국 상원에서 선물상품거래위원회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감독 권한을 부여하는 내용의 법안을 발의했어요. 하지만 증권형 토큰에 대한 구체적 기준이 마련되지 않아 논란이 이어질 것 같아요. 한편 비트코인은 지난해 십일월 전고점 대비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지만 블록체인 생태계는 지속적으로 커지고 있어요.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채널 수는 팔만 육천 개를 돌파했고 이더리움 주소 수는 이억 개를 넘어섰는데요. 비엔비체인, 폴리곤 등 다른 블록체인의 성장세도 눈에 띄어요.
상품은 상품인데 기준이 뭐야?
지난 삼 일 미국 상원의원 네 명이 선물상품거래위원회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감독하도록 하는 내용의 법안을 발의했어요. 이천이십이 디지털 상품 소비자 보호법이란 이름의 이 법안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디지털 상품으로 정의하고 있어요. 즉, 디지털 상품에 포함되지 않는 암호화폐는 사실상 증권이란 의미인 거죠. 이 법안은 선물상품거래위원회의 디지털 상품 거래 감독, 디지털 상품의 플랫폼의 등록 강제 등 권한을 부여하고 있어요. 그러나 법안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디지털 상품으로 정의한 이유에 대해선 명확히 나와 있지 않아요. 다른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분류한 기준도 분명하지 않고요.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에서 거래되고 있는 암호화폐 구종을 증권이라고 주장하고 있어 증권형 토큰을 둘러싼 논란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 미국 상황은 국내에도 직접적 영향을 주기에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최근 금융위원회는 금융규제혁신회의 내 가상자산 분과를 꾸렸는데 여기에 미국 변호사가 분과위원으로 합류한 것으로 알려졌어요. 관련 제도를 마련할 때 미국 규제를 적극 반영하겠다는 의미 아닐까요?
Oh my god. Don't you know I'm a blockchain?
암호화폐 가격과는 별개로 블록체인 시장은 성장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관련 데이터 플랫폼 일밀리리터에 따르면 이날 기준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노드 수는 일만 칠천칠백사십칠 개인데요. 채널 개수는 팔만 육천구백팔십오 개를 기록했어요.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비트코인 블록체인의 확장성 솔루션으로 거래를 별도 채널에서 처리한 뒤 주요 결과만 비트코인 블록체인에 저장하는 방식이에요. 거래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하다는 것이 특징인데 스퀘어, 로빈후드 등이 라이트닝 네트워크 도입을 준비하고 있어요. 라이트닝 네트워크 채널 수가 증가했다는 건 비트코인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거래가 늘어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어요. 주요 블록체인의 주소도 증가했습니다. 코인구십팔에 따르면 일일 기준 이더리움 주소는 이억 이백이십육만 팔천팔십칠 개를 기록했는데 이는 올 일월 일일 대비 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예요.
게다가 비엔비체인, 폴리곤 등도 괄목할 만한 성장세를 보였는데요. 비엔비체인 지갑수는 일억 칠천팔백구십만 천칠백사십이 개, 폴리곤 지갑수는 일억 오천칠백팔십칠만 육천구백오십이 개로 각각 연초 대비 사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늘어났어요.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가 증가하고 사용자도 많아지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비트코인이 이만 육천 달러에 도달하지 못한다면?
송승재 에이엠 애널리스트는 이번 주 내로 비트코인이 이만 육천 달러까지 상승하지 못한다면 조정이 올 수 있다고 내다봤어요. 그는 만약 조정이 올 경우 이만 팔백 달러가 주요 지지선이고 이를 이탈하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비트코인이 이만 팔백 달러 밑으로 떨어지면 지속적으로 하락할 수 있기에 이번 주 추가 상승 여부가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이번 주 디센터 뉴스픽. 거래 불가 엔에프티가 뭐야? 뭐긴 soulbound 토큰이지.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창시자가 거래 불가 NFT 개념을 제시했어요. 이른바 soulbound 토큰인데요. 엔에프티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나온 이 기술은 재전송이 불가능하다는 것이 특징이에요. soulbound 토큰은 지갑에 귀속돼 다른 지갑으로 이전할 수 없고 거래도 할 수 없어요. 이를 바탕으로 soulbound 토큰은 탈중앙화 금융, 디파이, 탈중앙화 자율 조직, 다오 등 웹 삼 점 영 생태계를 비롯해 학위, 인증서, 주민등록증 등 실생활에서도 널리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기능 뭔가 익숙해요. 디지털 신분증 기술인 분산 아이디와 유사한 것 같지 않나요?
뉴욕에서 만난 스타크넷 한국 상륙.
스타크웨어 운영진이 스타크넷의 강점을 알리고 개발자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해 한국을 방문했어요. 지난 사 일 서울에서 이천이십이 스타크넷 서울 meetup이 개최됐는데요. 이날 행사에 참석한 엘리 벤 사슨 스타크웨어 공동 창업자는 스타크넷을 활용한 거래 처리 과정을 마법이라고 표현하며 스타크넷은 이더리움 확장성을 높이는데 최고의 솔루션이라고 강조했어요. 또 스타크넷에서 게임을 만들어야 하는 이유를 주제로 발표한 토폴로지 관계자는 스타크넷은 확장성이 높고 투명한 증명 시스템이라며 개발자 중심 문화와 공익적 인센티브 등이 스타크넷의 장점이라고 설명했답니다.
느슨해진 패션계에 긴장감을 줘.
패션과 웹 삼 점 영, 얼핏 어울리지 않는 조합처럼 보이죠? 하지만 패션에 웹 삼 점 영을 접목해 신규 고객을 유입하고 충성 고객을 위한 혜택을 강화할 수 있어요. 한남동에서 열리고 있는 한 패션 브랜드 전시장에선 메타버스 세계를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사용자는 원하는 메타버스 아이템을 고르면 이를 사진에 합성해 실제로 옷을 입고 있는 것처럼 만들 수 있어요. 실물 옷을 사기 전에 메타버스에서 아이템이 어울리는지 확인해 볼 수 있겠죠? 또 해당 브랜드는 충성 고객을 대상으로 한 NFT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엔에프티를 멤버십 카드처럼 활용해 lock-in 효과를 노리겠다는 전략이에요.
이번 주 Decenter 뉴스레터 잘 들으셨나요? 더 많은 뉴스레터를 들으시려면 지금 아래 링크를 눌러 오디오픽으로 놀러오세요.